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이는 poking이다. 아랍킹. 이거는 성공 환급 비스킷 배달 우통 기민함의 폭결 이속 파편입니다. 자, 오늘은 멜 상대로 라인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멜 상대로는 이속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민함에 이속 파편까지 들고 확실하게 이제 스킬 피해준다 마인드. 일단 bottom에 다 보였으니까 위에 와드를 하면서 시작합시다. 50까지 아트록스까지 밑에 있으니까 아무도 없을 거야 여기는. 자, 50으로 성공 뜯어주면서 기분 나쁘죠 이거. 이런 식으로 위에서 이제 원거리부터 때려줍니다. 멜까지 맞추면 thank you 베스트고, 성공 뜯어주면서 그리고 이제 사라져줘. 라인 밀고 사라지고 라인 밀고 사라지고, 뭔가 bottom한테 부담스러운 그런 걸 주기 위해서. 어차피 가봤자 소라카라서 의미가 없거든 지금. 출발을 하지 말고 계속 불안하게 만들어줘. 이런 식으로 끝에만 살짝만 맞게끔 그냥 못 피하더라도. 그리고 섣불리 수면 쓰지 않습니다. 멜 상대로는 2렙 때 W 괜찮습니다. 또 라인 밀고 bottom 쪽으로 사라져줘. 그럼 bottom 겁나 불안하거든. 미드는 미아ping 계속 찍고 가다가 말다가 가다가 말다가 하다가 한 세 번째 네 번째쯤 이제 출발하는 거지 진짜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내가 갔을까 안 갔을까 그런 거를 이제 계속 이제 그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그냥 상대랑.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이제 그냥 해보자 했을 때는 진짜 이제 zoe가 오는 거지. 또 라인 밀고 사라져줘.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너무 예쁘잖아 각이. 풀 점화 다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잡겠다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좀만 더 버텼으면 너무 좋았을 건데. 아이고 까비. 하지만 다 잡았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부터 나이스. 쓰레쉬까지 레드 붙여주면서 잡았죠? 뭐야 이게 안 죽어? 까비. 어쨌든 쓰레쉬 킬이라서 아, 이게 안 죽다니. 그리고 바로 신발로 이제 부담 2배를 늘려줍니다. 이제 bottom 라인 밀고 bottom 이제 bottom 쪽으로 몸 넣고 라인 밀고 넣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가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면은 아주 이제 기분 나쁘죠 상대 bottom은. 뭔가 좀 불안한데. 아니 뭔가 잘못됐다 이거는. 아, 애쉬가 너무 kiting 잘하네. 쓰레쉬랑 잘한다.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25년에 진짜 zoe가 엄청 좋아졌거든요. 아, mid 지금 1tier야. 밴율도 엄청나지만 픽률도 엄청납니다. 자, 미친 꿀팁 룬 템트리 연구 많이 해서 올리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뭔가 게임이. 방금 내가 bottom 갔을 때 죽어준 게 너무 큰데? 하지만 근데 계속 그렇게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이건 그렇게 해서 계속 이제 mid 차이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패를 해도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집에 가지마. 킬각이죠 이거. 집에 못 갔으니까 안 갈 거야 쟤는. 잡았죠 이건. 근접으로 붙어서 점화 Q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아, 이것도 bottom도 계속 이렇게 내가 가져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Nice. 그냥 가위바위보 게임이야. 내가 계속 bottom으로 계속 움직이거든? 매보다 먼저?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한번 얻어 걸려라 이거야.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그리고 너무 무지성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제 아, 이쯤 되면 가면 되겠다 해서 출발하는 거라서. 자, 주도권으로 용까지 확실하게 먹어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50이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네? Hi. 이렇게 방금 뺏어 먹은 거만 해도 한 30골드 됩니다. 나이스 자크야. 아이고, 야, 쟤는 왜 맨날 풀이 있냐? 집에 갔다가 집에 안 가면 킬인데? 킬각인데? 나이스. 아, 제발! 처형? 나이스. 이거거든요. 이러면서 50 턴 빼주고 찾아주고. 잡나? 아이고. 이기나? 헐. 태블망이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저거 때리다가 50이 죽으면은 오늘 레전드인데. 이런 식으로 라인 밀고 또 bottom 쪽으로 또 몸 기울여줍니다. 그냥 계속 꼬장 부리는 거야. 어차피 멜은 받아먹을 거니까 안 오거든. 이제 지금부터는 좀 위험해. 꼬장 부리고 싶잖아. 나이스. 큰일 났다. 쓰레쉬 올라왔다. 이제 곧 전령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그로 한번 끌어주면서 뺄 수 있는 거 빼봅시다. 어차피 처형당할 거야. 보자. 애쉬 궁 날아올 것 같은데. 나이스. 이러면 궁 뺐고 애를 어그로 다 끌었고 이게 때문에 bottom 밀었고 전령까지 나쁘지 않죠 이거. 그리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핑와가 있는 곳에서 poking해야지 애들이 무빙 안 칩니다. 뭐야, 안 죽어 쟤?
제압되었습니다.
헐. 사고다 이건.
적이 미쳐
최대한 뒤에서 딜 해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자크. 센스 좋네. 최대한 딜 해줍니다. 각이 나올 때까지 두드리는 거야. 괜찮은데 이 정도면? 나이스. 오, 잡았죠 이거? 나이스. 멜까지? 자크야 해보자 이거. 해보자. 나이스. 잡았다 이것도. 아니 이거거든. 조이는 팀이 죽었다 해서 빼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안전한 각에서 계속 무한 poking 넣어줍니다. 진짜 상대 어지럽게. 아이고 애쉬야. <laughs> 아 귀엽네. 아이고 되나 이거? 그만하자. 여기까지 하자 얘들아. 나 만 없어.
쓰레쉬를 poking 넣어주면서 이거 집 갔다 온 쓰레쉬라서 기분 많이 나쁘죠 이거? 잡았죠 이거? Nice. Easy kill 먹여주면서 bottom이 진짜 힘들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미드에서 이제 조이가 playmaking 해서 킬 먹여주면은 말도 안 되게 진짜 성장력이 쫙쫙 오릅니다. 까비. 여기 자리 잡고 이제 못 들어오게 해야 돼. 여기는 길목을 막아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시야 먹히면은 조이가 좀 답답하거든요. 나이스. 자크 잘한다. 아, 까비. 야, 큰일 뭔가 좀 안 좋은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쓰레쉬 보면서. 아이고. 아, 큰일 났네.
생명이 내리소서.
야, 50 수면 맞춰주자 이거. Nice. Mana 없어서 나 집에 가야 돼. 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이젠. 다 쏟아부었다 진짜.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얘들아 해줘. 이렇게 주도권으로 바로 아타칸 먹어주면서 그냥 상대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조이가 시야 뚫으려고 하면은 시야 뚫는 곳에 이제 조이한테 쳐맞는 거야. 봐봐. 쓰레쉬 이제 오잖아. 시야 뚫으려고 하면은 계속 수면 맞고 죽어야 돼. 그럼 이제 한두 번 저렇게 당하면 파블로스의 종 알죠? 이제 무서워서 못 온다니까 저는. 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피 빼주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트록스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진짜 선제 공격에 루덴 딜 터지면서 지평선까지 터지면은 18% 딜이 추가 딜이 들어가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딜이 나오거든요. 그냥 Q 한 대에. 나이스. 이러면은 쓰레쉬도 집 갔다 와야 되죠. 그 피로 뭐 할 건데. 수면 맞으면 킬각입니다. 쓰레쉬. 이렇게 모든 상대팀을 피를 다 빼줍니다. 한타 전에 그냥 시야 먹다가 다 보는 거, 그냥 일 다 보는 거야. 쟤들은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젠 집에 갔다 오는 것 뿐이야. 그럼 우리는 시야 다시 먹고 이제 바론에서 바론 칠 준비하고 쟤들은 또 집 갔다 와서 또 시야 뚫고 처맞고 집에 가고 반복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조이가 잘하는 조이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시야를 잠가줘야 돼. 어떤 느낌인지 알죠?
너희 시야 먹을 거야? 그러면은 일단 한 대 맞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자, 바로 먹자. 니달리 bottom 미네요. 이럴 때는 쳐도 됩니다. 상대 피도 많이 뺐고, 상대가 만약에 바론 막으러 오면은 니달리 bottom 고속도로 밉니다, 이거. 어이구, 위험하다. 무빙으로 잘 피했죠, 이거? 나이스 오라카.
전장의 지배자.
위에 50 있다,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좀 위험한데, 이거. 멜 나이스. 야, 진짜 할 거 다 했다. 애쉬랑 멜 완전 피 다 갈았다. 이건 해줘야 된다. 나이스. 진짜 할 거 다 하고 죽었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진짜. 야, 진다고 이걸? 나이스. 이런 식으로 진짜 바론에서 제가 조이가 제일 좋아하는 구도가 오브젝트에서 한타하는 게 제일 좋아합니다. 상대 타워 앞에서 이제 대처하는 거랑. 그러니까 우리 팀한테 조이가 이제 항상 님들 조이 할 때 우리 팀들이 이상한 곳에서 죽고 싸우고 하잖아요. 그럴 때는 항상 말해주세요. 오브젝트에서 하자. 어? 타워 앞에서 하자. 이렇게. 시야 먹고 싸우는 거랑, 이건 조이는 진짜 시저 탱크라고 보면 되거든요. 시야가 있는 데서 싸우는 거랑 없는 데서 싸우는 거랑 진짜 천차만별이라서. 그리고 팀들이랑 살짝 갈려서 약간 위로 와서 poking 해줍니다. 이런 식, 어? 헐. 이걸 반응해? 자, poking 해주면서. 나이스. 멜 수면이죠, 이거. 잠만. 뭔가 잘못됐다, 이거. 그래도 끝까지 poking합니다. 이거 어찌 될지 모르거든. 잡나? 아, 까비. 잠깐만, 쓰레쉬 잡자, 이거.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나 안 죽잖아, 이거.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거 와든갑다, 이. 용은 줬지만, 그래도 쓰레쉬까지 가져오면서 나쁘지 않았다.
딜이 너무 세서 진짜 poking 계속 해줘야 돼. 이런 식으로 지평선 터지면서 상대의 위치 다 보이는 것도 너무 좋죠, 이거. 나이스. 헉! 안 돼, 얘들아. 아, 이건 방금 섭섭했다. 그렇게 싹 다 빠지면 어떡해. 이거 옹 잡고 우리 팀이 조금 앞에 있었어도 저렇게 못 들어왔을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너무 좋은데? 야, 이즈, 이제 빛을 발한다. 이즈가. 이게 원딜, 내가 원딜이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라인전을 지더라도 원딜한테 뭐라 하면 안 돼. 결국 게임은 원딜이 이겨준다니까. 중간까지 playmaking 다 해주고 poking 해주면 마무리는 원딜이 해준다니까, 진짜. 그리고 좀 초반에 좀 못했더라도, 이게 같은 티어에 있는 지금 다이아 티어인데, 못하는 애면은 여기까지 못 올라와, 솔직히 말하면은. 엄청 높은 것도 아니지만은. 나이스. 그러니까 조건만 맞는다면 잘한다니까, 쟤들도. 잠만. 제발. 살았다. 나이스, 소라카. 미쳤죠, 이거? 아, 소라카 미쳤는데? 이런 식으로 아트록스 피까지 완전 빼놨으니까 확실하죠. 이건 니달리 top 밀고 있고. 아이고. 잡았나? 아, 너무 단단하네. 주포라서 제가 안 죽는다. 어? 애쉬야. 나이스. 애쉬 배리어랑 풀 다 빠졌죠, 이거? 너무 기분 좋은데, 이거?
학살 중입니다.
Poking 해주면서. Q 한 발 남았거든? mana 없어서. 이걸로 나이스. 요렇게 Q플로 이제 마무리 해주면서.
적의 억제기를
Q플은 반응하기 힘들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어? 큰일 났다. 애쉬 탈진? 죽나? 아이고.
당했습니다.
아니, 뭐야. 플까지 썼네, 502. 그리고 또 바론 대치합니다. 여기 조이 시저 딱 뿌리 내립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여기 조이존이야. 여기서 혼자 막아내는 거야, 그냥. 어? 나이스. 여기 뚫으려면은 피를 흘릴 각오를 해야 돼, 상대팀은. 자, 이러면서 팀은 바로 먹어주고. 아니, 너무 안 좋은데. 너무 좁은 데서 싸우면 안 되는데, 이거? 벨이 너무 유리한데, 싸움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즈가 잘한다. 해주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까지. 평. 아, 쟤 못 잡나? 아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큰일 났다. 멜한테 킬 다 들어갔다 이거. 벨도 은근히 후반챔이라서. 아니 이게? 아니 와, 큰일 났다. 이게 근데 딜이 좀 모자란데 얘들아. 치감 빼면 안 되나 진짜? 그냥 이거 모넬로 빼고 그불 가면은 딜이 장난 아니거든 진짜. 모렐 빼자. 애들이 갔다 하니까 가시가 보세. 자, 이제 나 풀템이야. 완전 풀템이거든요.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불이라서 마지막 이제 피 없는 애들은 치명타 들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제발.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야. 안돼 안돼 안돼. 멜 온다. 아, 이렇게 한타가 진짜 뭔가 좀 이상하다. 계속 답답하다. 와, 말이 안 되죠 딜이. 아까랑은 확실히 차이 많이 나죠. 모렐로를 빼고 안 빼고가 진짜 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살짝 꺾어주면서 지금 니달리 top 밀고 있어서 상대편 집에 가고 싶을 거야. 막아야 되니까. 근데 집 보내주겠니 내가? 얘들아? 집 절대 안 보내줍니다. 자, 얘들아 hi. 아트록스 머리 끄집어내. 머리채 잡아. 못 간다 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zoe 플레이 보시면은 진짜 꿀잼입니다 진짜. 형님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캐리 보자. 딜량이 9만 딜. 말도 안 되죠. 9만 딜. 이거 솔렉입니다.